숨겨진 유산. 아, 또 돌아왔는데 또 해보도록 하겠, 하겠습니다. 난 요 토너먼트 참가해서 요 백 개 얻어주고요. 쏟아지는 별도 받을 수도 있고요. 보상도 세 배 할 수도 있네. 뭐 요거는 뭐 현질이라서 뭐 굳이 필요 없고. 어, 할게요. 아, 너무 빡세네. 음. 어, 일단 이렇게 찾았고. 아, 너무 빡세네. 잠깐만, 요 사과 찾아주고. 깃펜. 저 먹물, 먹물. <laughs> 아니, 먹물? 잠깐만, 잉크통, 잉크통, 잉크통. 요거 찾고. 요건가? 아니네. 요거랑. 아, 또 세 개 남았어. 아, 정말. 여기 이거 있고, 이거랑. 하나 남았다, 하나. 아니, 뭐 저렇게 생긴 게 다 있어. 아니고. 오, 이거네. 오, 일단. 아, 두 번째 판은 그냥 깼네. 자, 뭐 어쨌든 두 번째 판은 뭐 그냥 깼습니다. 이렇게 쏟아지는 별, 요것도 있고, 스무 개 주네. 오, 저거 일단 깨야 돼. 일단 무조건 깨야 되고. 난 지금 보면은 요 복원하는 게 지금 미션인데 열네 개가 필요하네요. 그럼 여덟 개가 필요하니까 두 판은 깨야 된다는 소린데, 아. 일단은 여기 호박밖에 안 보이네. 기타랑 뭐 요거 그림이랑 요런 걸 찾아야 되는데, 요거 찾았고, 권총, 기타 찾았고, 아하, 자, 얘를 찾으면 되는데, 저 다람쥐가 도대체 어디 있을까가 참 궁금하네. 다람쥐 저거 문인데 저거 보니까. 일단 얘 말고 딴 거부터 일단 배 찾아주고, 가면. 원래 가면 아니네. 가면 아닌가? 얘가 가면이네. 그리고 새 집은 여기, 어, 여기 없나? 아, 여기 있네. 어, 나는 물병을 찾고, 개구리도 찾아야 되고, 정원 요정도 찾아야 되고, 뭐 할 게 많네. 음, 오케이, 여기까지 찾았고, 개구리, 개구리. 오, 요게, 이게 다람쥐야? 와, 와, 저게 다람쥐일 줄은 몰랐네. 어, 개구리, 얘는 도마뱀인데? 구두는 일단 여기 있고, 개구리는 그냥 돋보기를 한 개, 자, 돋보기로 일단 가도록 할게요. 아, 일단 돋보기 좋았습니다. 좋아, 일단 돋보기로 일단 찾았고, 오케이. 그리고 백오십일 단계 가보도록 할게요. 이것도 틀린 그림 찾기인 것 같은데, 여기 아닌가? 그리고 여기는 똑같은데. 오케이, 일단 여기 찾아주고, 여기 이거 없잖아. 머리띠. 이거 없고, 아, 여기. 그리고 여기 하나 찾아주고, 여기 없고, 씨디 없고, 별은 똑같이 있네. 그림이 달라. 그럼 이제 세 개 남았는데, 음, 시간은 많은데. 아, 제발. 아니, 이거 진짜 하나를 꼭 찾기 어렵더라. 알고 보면 또 가까이 있고. 아, 이거, 오! 세 장, 세 장. 오, 다행이다. 아, 다행이에요. 요것도 한 번에 깼네요.
자, 요거 일단 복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대충 복원해주고. 근데 얘는 도대체 엔딩을 또 언제 볼 수 있을지 참 궁금하네. 이것도 삼십 일까지 가야 되는데 이거 삼십 일 가려면 한참 남았네. 그러고 보니까. 어, 일 일차네. 그러고 보니까. 자, 일단 보상은 뭐, 오, 요거 주네. 오, 돋보기 좋아. 자, 일단 여덟 개짜리가 있는데 여덟 개짜리 가보도록. 오, 요 신규? 오, 벌, 아직도 신규 맵이 있긴 있네. 어우. 자, 일단은 자전거가 여기에 왜 있지? 근데 자전거를 왜 여기서 찾아 도대체? 근데 자전거를 왜 여기서 찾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있네. 심지어 스케이트보드, 모자랑 뭐 핸드백 찰칵 해주고, 수박. 오케이, 찾았고, 풍선 있고, 우산 있고, 개, 개, 어, 여기 있다. 그리고 새, 새, 새. 요거 호박 찾아주고, 새 여기 있네. 오케이, 이것도 그냥 찾았네. 어, 뭐 새로운 맵 다 들어와. 그래, 아, 요번에 또 근데 이거 아, 얘랑 얘, 얘랑 어, 얘, 아, 갈라드 램프 찾아주고, 북하고, 아, 북도 어디 갔냐? 여기 있네. 가면, 가면 어딨냐? 가면 나중에 찾아, 나중에 찾아. 크리스털 구 찾아주고, 호랑, 호랑, 그리고 인어. 어, 가면 찾았다. 인어하고 인어 여기 있고, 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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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만 찾으면 된다. 오케이, 입 찾았다. 아, 드디어 깼네. 어우, 열 개나 주네, 이거. 아. 그리고 보너스로 별 스무 개까지 더 주네. 오, 너무 좋고. 어, 일단은 좀 빡세게 했는데, 일단 흉상 옮기도록 하고. 오, 뭐야, 원래 반대였나 보네. 오, 뭐가 열렸는데, 오, 좋아. 음. 오, 하나 더 풀렸네. 음. 테이블도 놓아야 되네. 책장도 고쳐야 되고 할 거 많습니다, 아직까지도. 자, 일단은 요 테이블 놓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북인지 테이블인지 모르겠네. 이거 북이잖아 그냥. 에이 진짜. 어, 러그도 깔아야 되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